쌍욕을 뱉는 여자랑 잡았어요?
하려면 할 수 있죠.
털이 낄 것 같아요. 네, 저는 28살 이승훈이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88년생 주영광입니다.
33살 서초동 살고 있는 유동훈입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24살 홍규라고 합니다.
밸런스 게임을 진행합니다. 질문을 받고 본인이 생각하는 답변을 고릅니다. 답변 후 해당 답변 색깔의 칼을 통해 꽂습니다. 걸렸을 시 해당 답변 색깔의 모든 답변자가 벌칙을 받습니다.
경험 많은데 모태솔로.
저는 무조건 경험 많아요.
저도 빨간색.
네.
저는 모태솔로 해야 될 것 같지만 저도 경험 많은. 모태솔로는 제가 생각할 때 조금 너무 손이 많이 가지 않나.
뭔가 책임감이 좀 막중하잖아요. 아, 뭔가 내가 더 잘해야 될 것 같고.
경험 많으면 즐길 나이가 됐잖아요. 그 재미가 있으면 더 좋으니까.
뭔가 모태솔로가 뭔가 그 남자들의 환상 같은 게 있잖아요. 뭔가 그 때묻지 않은 뭔가 그런 느낌이 있는데 지금 이제 와서는 그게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.
네.
불알 친구와 키스하기, 친구 불알에 키스하기.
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닌가요?
너무 쉬운데?
이거는 전 당연히
나도
저도 초록색이요.
이거는 좀 살짝 인간적인데 이건 좀 인간성을 포기한 행위라고 해야 되나?
아니 이게 다음 날에 따라 달린 것 같아.
다음
불알 친구와 키스하면 다음 날 그래도 얼굴 볼 수 있잖아.
오케이.
뽀뽀면 그래도 좀
네.
뽀뽀는 가능?
뽀뽀면 불알 괜찮아요?
뽀뽀 가능? 뽀뽀 가능?
아니, 키스와 뽀뽀의 차이가 어마무시하잖아요.
뽀뽀는 가능.
뽀뽀, 아, 가능하죠. 하려면 할 수 있죠.
아, 설왕설래 해야 되니까.
돌려야 되잖아요.
저는 하다가 털이 낄 것 같아요.
<laughs> 자, 꽂아봅시다.
이거 좀 잘 꽂아야 되는데. 아, 이것도 나을 것 같아.
형이 걸릴 것 같아가지고.
오!
오!
아니다.
살았어?
이번 아니다.
여긴 아니야.
와, 이거.
불안해요.
와, 이거.
아,
오?
와.
와, 마지막이야.
마지막이다.
오케이, let's go.
와.
가슴 절벽 애플 힙 대 가슴 D컵의 엉덩이 X.
아, 이거 아까
저는 노란색.
저도 노란색.
네. 형님 파랑색, 우리 세 명 노란색.
나 파란색. 오케이. 작은 엉덩이를 좋아합니다.
이런 게 진짜 변태인 거잖아요.
그죠, 그죠.
가슴 절벽은 키울 수 있어요. 수술을 하든가. 이 하체 라인이 좀 더 여성스럽게 보이더라고요. 이성적으로 느끼는 포인트?
와.
오!
와, 이거 아닌데?
와. 와.
와우!
저번에 당한 게 많아가지고.
오, 이거 웃기다.
이거 진짜 아티스트 같지?
오, 이거 진짜 웃기다.
그죠?
오, 이게 진짜 웃기다. 전 이제부터 천진반으로 부르겠습니다. 천진반.
이거 좀 멋있게 해드릴게요.
<laughs>
멋있죠? <laughs> 근데 멋있죠?
형, 진짜 이거 괜찮아. 감당돼요.
근데 괜찮지?
저 초록색으로 가겠습니다.
초록색?
오케이, 요 정도 좋아. 요 정도 괜찮아. 괜찮아? 지금 더 19금을 더 올릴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야.
가겠습니다.
네.
다음. 평생 한 가지 체위.
평생 한 사람이랑.
저는 노란색 하겠습니다.
전 초록색.
저는 이걸 고를게요.
여러 사람이랑 여러 가지 체위를 하고.
도대체 몇 가지 차이를?
아, 여러 사람과 여러 가지 차이. 와, 이 나이 부럽다. 나도 내가 24살이잖아. 나 이렇게 얘기해.
아니, 아니세요? 다들?
아니, 그랬었지.
평생 한 사람이랑 못하지 않을까요?
결혼하고도.
전 비혼주의자라서.
아니, 그러니까 확실히 나이가 드니까 또 다시 새로운 사람과 또 시작부터 시작해서 뭐 또 뭐 어색한 단계부터 이걸 하는 게 너무 스트레스라고 생각해서 저는 평생 한 사람.
그래, 내 느낌상 이미 많이.
I like it.
초록색 하겠습니다.
왜?
차라리 여러 가지 체위가 나은 것 같아요.
어, 진짜로?
도대체 평균적으로 몇 가지 체위를 하길래 이러는 거야?
저는 한 대여섯 가지 하는 것
거의 시미켄인데요.
이게 혼자인 게 편해, 사실.
와!
같아요. 제발!
아, 오늘 여기네.
근데 혹시 어떤 스타일 있으신지?
도시적인 느낌.
아,
아니, 뭐 성형수술하러 오신 것도 아니고. <laughs>
괜찮은데?
우와, 너무 오?
우와! 진짜 아티스트가 되고 있어. 약간 일본에 있을 것 같아. 오!
근데 꽤 이쁘지 않아요?
담백한 스타일로.
아니, 입을 다무시면
아, 입이요?
아니, 멋있다. 계속 이렇게 하니까. 얼굴 도화지 같네. 그럴 때마다 봐봐요.
오케이, 오케이. 괜찮아?
근데 생각보다 괜찮아.
괜찮네요.
생각보다 오케이.
점점 더 살짝 버추얼.
생각보다 괜찮게 해드릴게요.
사랑하는 도중 쌍욕을 뱉는 여자 대 사랑하는 도중 숨소리도 조용히 하는 여자.
경험 좀 있을 것 같아요, 다.
쌍욕을 뱉는 여자랑 잡았어요?
쌍욕까지는 아닌데. 네.
좋아서 고 야, 막 개.
전 그래도 이걸 택할래요, 그럼.
그게 나아요? 네. 가만히 있는 것보다.
근데 사실 저도.
근데 이걸 택하긴 할 건데 이게 좀 뭔가 챌린지가 돼요. 숨소리도 안 나니까 소리를 나게끔 해보고 싶어요.
아, 내가 나게 해보겠다.
네, 맞죠, 맞죠.
이 사람, 야.
이야.
저는 빨간색 고르겠습니다. 쌍욕 좀 오버인 것 같아.
기분 나쁠 것 같아서.
예, 하는데 계속 막
근데 숨소리 조용히 하는 여자는 한숨을 좀 쉬어.
근데 이렇게 말하니까 괜찮은데요, 빨간색.
아, 매력 있어요?
저는 빨간색으로 바꿀게요, 그러면.
저는 파란색입니다. 욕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적당한 욕은 되게
흥분을 가미시키니까
근데 쌍욕이잖아요.
그래, 쌍욕이잖아요. 적당하지 않잖아요.
너도 이거잖아요. 이게 그 방송마다 기세가 있어.
그 기세가 있어.
여기야.
뭐가 흐르나 봐.
거봐.
진짜 어이없네. 오케이.
절정시 전애인 이름 부르기. 남의 애인 잠자리 비교당. 와.
아까 얘기했던 굳이 하나 부르자면 전 이게 나아요.
이게 낫다고?
네.
저도 이거예요.
당연하죠. 이거는 실수라고 치부할 수도 있어요.
이게 너무 나온데? 아니, 이게 왜 낫냐면 근데 만약에 내 여친이 전 남친이나 다른 남자랑 잤던 거를 나랑 비교, 이거는 진짜 최악이지.
근데 그래도 제가 일단 절정을 보내줬던 거고.
우와, 와, 이 클레.
절정시 전애인 이름을 부른다. 그러면 판단력이 흐려졌다는 거잖아요.
그 정도로 만들었다?
그만큼, 네, 그만큼 우리
이 사람들. 근데 진짜 어떤 마음인지 모르니까.
그 사실 그 되게 평소에 조용하던 사람도 술 먹으면 본성이 나오는 것처럼 정말 이 사람이 의식의 판단이 흐려졌을 때가 본 모습이라고 생각해.
그렇지, 그렇지.
이 사람은 전 애인을 원하고 있어.
그래서 형님은 빨간색이에요?
난 빨간색.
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나 절로 갔어야 되는데.
아, 그래요. 형 이제 나와요, 봐봐.
아,
잘 봐.
우리야. 기세가 우리야.
아, 왔어, 형.
아.
형 미안해요. 아니, 살았어.
오.
일단 살았어.
<laughs> 온 동네 친구 다 모인 친구 집. 명절 점심 식사하고 있는 애인 집.
아유, 당연히 이게 낫지, 그러면.
나는 이게 나은데 초록색이 난다?
예?
저도 이게 나아요.
에?
초록색은 있을 법한.
어른들이 있는데?
아니, 그걸 보는 데서 하는 건 아니잖아. 이제 이 나이 정도 되면.
저도 여기가 점심 식사가 좀 걸려요.
근데 점심 식사 걸리지. 근데 점심 식사는 밖에서 떡국 드시고 계신데
나는 이 영상 보는 사람들이 정말 이런 일이 없을까? 자주 있는 일이라고 생각해.
지금 점심 식사를 하고 있어. 근데 방문 열고 화장실을 가려면 그
아니, 뭘 얼마나 요란하게 하려 그래.
초초 파파. 오케이, 오케이. 먼저 하는데도 안 걸리더라고. 당차.
아니, 여기야. 지금 기세가 여기야.
아니야, 나 맨 마지막에 갈 거야. 근데 지금 4개 남았어.
아! 거봐, 여기야, 여기야. 가자, 가자.
지금 진짜 이뻐요.
아, 그래?
오! 오!
뭘 오야? 뭘 오야? 형! 뭘 오야?
나는 되게 조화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라서.
아, 너무 웃긴데?
그래서 이번에도
네.
스위스인가요?
아니, 잠깐만, 과녁인데?
뭐
아, 훨씬 나아. 아니, 나보단 나아.
다음.
<clears throat> 내 팬티 속에 이상형 손, 이상형 팬티 속에 내 손. 행복한 고민이네.
저는 파랑색.
전 노란색 할게요.
저도 노란색.
그럼 나도 노란색.
일부러 피하려고 그러는 아니 이거 그런
오늘은 나의 날이야?
이상형으로 봤을 때 내가 이 사람을 만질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잖아요. 그래서 그것도 한번 만져보고 싶은?
되게 진지하게 이런.
그거 좀 설득된다.
난 솔직히 여기 피해가려고 이쪽으로 온 거긴 한데 되게 설득당해버렸어.
끝이에요? 그런 식으로 할 거예요?
그냥 이게 순서의 문제라고 생각하는데? 어쨌든 이게 먼저도 이게 뒤에 따라올 거고 이게 먼저도 이게 뒤에 따라올 거란 말이야.
아, 그죠, 그죠. 아, 오, 좀
제가 한 방, 한 방을 노리겠습니다. 한 방!
오늘 저는 이거 안 걸려요.
아, 오케이. 기세다 이거는.
제발, 나와라, 나와라!
기세야 기세. 왔어.
아, 진짜! 아,
여기서 오면 진짜 아, 아쉽네.
그래, 여기서 와야지. 오, 근데 이거 한 장인데?
이거 너무 슬픈데?
어? 한 장이네? 아.
아,
이거는 꼽는 거 없어요?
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이게 평균으로 가면 이제 75 정도라고 칠 때
그리고 5밖에 안 돼. 60이 그나마 평균 살짝 될까 말까야. 소중이 5cm 준다고?
정말 소중하겠네.
5cm 요만해.
진짜 소중하지 그럼.
야, 5cm 요만하다?
저는 그럼 사실 소중히 40을 주고 싶어요.
한 반에 40은 친구야.
기네스를 저는 키 175에 몸무게 50에 소중이 15.
MZ의 기세다.
몸무게는 이거는 또 키울 수 있잖아요. 근데 다른 두 개는 키울 수가 없어요.
어디를 줄이고 있어요? 전 소중이를 줄이고 있거든요.
나는 여기
똑같아요? 15 포기 못하는구나.
15는 돼야지.
저는 10일 것 같은데 이분들의 결핍이 있나 봐요. 그 어떠한 고집을 하는 거 보니까 어떤 결핍.
키가 작고 마른데 어딘가 모르게 자신감이 넘치는 사람들이 있어. 그 근본은 거기서 와.
175에 55에 10으로 가겠습니다. 평균 크기가 11, 12 정도 된다고 하잖아요. 근데 그 몸무게가 너무 적어져 버리면 누군가와 연애를 하거나 사랑이거나 어쨌든 원나잇이든 뭐든 그것까지 가기도 쉽지도 않고 키도 너무 내려가 버리면 또 문제가 있으니까
70에 55에 15 하겠습니다.
내가 맨 마지막에 꽂을게. 내가 걸릴 것 같으니까. 느낌이.
기세가 왔어.
우와! <laughs> 죽었어요. 진짜 죽었어.
우린 지금 넷 다 굉장히
관역.
콧물은 아니겠지?
재밌는데?
조퇴할 때 하면 아주
아니 어디 아픈데? 지금 많이 아픈데?
레터링을.
레터링? 뭐야? 15? 내 나이 적는 줄 알았지.
야,
<laughs> 그런 표정으로 날 보지 마. 약간 대한민국의 느낌으로.
와, 근데, 야, 근데 진짜 15.
아니 근데 웃긴 건 뭐냐면 지금 내 여기로 빨간색이 보여. <laughs> 계속 빨간 게 보여.
그거 너무 웃기다. 진짜 대한민국 15cm 같아요, 진짜.
대한민국의 자랑.
네, 소중히 자랑. 고생했습니다. 네, 아우, 추한 얼굴로 끝나네요.
고생하셨습니다.
네, 좋습니다.
네, 아유.
네, 알겠습니다.
소중합시다. 쌍욕 때 아무 반응 없는 거 그게 기억에 남았습니다. 쌍욕 나쁘지 않겠는데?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정도 오케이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
친구 집에서 하는 거랑 <laughs> 가족들이 다 있는 애인 집에서 라는 그 질문이 제일 곤욕스러웠던 것 같아요. 둘 다 너무 싫어하는 <laughs> 상황이라서 너무 고르기가 어려웠던 것 같아요.
친구 집하고 명절 그거 너무 좀 리얼하게 상상이 돼서 친구 집은 경험이 있었는데 그 명절 식사는 좀 너무 끔찍할 것 같은 이미지가 그려져서.
명절 점심시간 그거 기억 많이 남는 것 같아요. 네, 생각이 이렇게 다를 수 있나? 이런 생각에 좀 놀랐던 것 같습니다.